나는 신발을 오래 신으면 항상 한쪽 굽만 닳아있다. 한쪽으로만 걷는 것도 아닌데 왜 한쪽 굽만 닳는 걸까? 안녕하세요. 전혜영 기자입니다. 신발 뒷굽이 닳은 모양을 살펴보면 어떤 질환을 가지고 있을지 예측해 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신발 뒷굽은 바깥쪽이나 안쪽 혹은 한쪽 굽만 닳는 경우가 있는데요. 과연 어떤 질환이 있을 때 이렇게 신발 굽이 닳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신발 뒷굽의 바깥쪽이 닳았다면 팔자걸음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팔자걸음은 발끝을 15도 정도 바깥으로 벌려서 걷는 걸 말하는데요. 퇴행성 관절염이 있으면 고관절과 무릎관절의 바깥쪽 연골이 닳으면서 팔자걸음을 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골반의 근육이 약한 것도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관절을 움직이는 근육이나 골반을 받쳐주는 근육이 약해지면 고관절을 움직일 때 힘이 부족해지면서 자연스럽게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기 위해 팔자걸음을 걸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굽 안쪽이 유독 닳은 사람은 안짱걸음을 의심할 수 있는데요. 안짱걸음은 발끝을 15도 정도 안쪽으로 하고 걷는 자세를 말합니다. 안짱걸음이 있으면 옆에서 바라보면 상체는 살짝 앞으로 기울고 하체는 뒤로 빠져 엉거주춤해 보입니다. 안짱걸음의 주요 원인은 팔자걸음과 마찬가지로 고관절과 퇴행성 관절염이 원인입니다. 발바닥의 오목한 아치 부분이 무너지면서 바닥에 닿는 평발도 안짱걸음을 걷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발 안쪽에 무게중심이 쏠리면서 발목도 안쪽으로 휘게 되는 게 원인입니다. 마지막으로 신발이 왼쪽이나 오른쪽 한쪽 굽만 닳는 것은 틀어진 자세가 원인입니다. 척추 측만증이나 골반 틀어짐에 의해 양쪽 다리 길이의 차이가 발생한 탓인데요. 선천적으로 다리 길이가 다를 수도 있지만 대부분 척추, 골반, 고관절, 무릎관절 틀어짐에 따른 후천적 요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양쪽 다리 길이의 차이가 나면 절뚝거림과 같은 보행 문제를 부를 수 있고 무릎이 휘어져 휜다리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또 척추 골반의 균형이 흐트러져 근골격계 통증이나 관절 이상을 유발하는 질환인 부정렬 증후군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매일 신는 신발에 그런 정보가 숨어 있었구나. 오늘 신발 뒷굽을 확인해 보시고 건강 상태를 점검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에 더 유익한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